아이들은 tire of their toys. 아이들은 지루해한다. 그들의 장난감. 대학생들은 싫증을 낸다. 구내식당 음식에. 그리고 sooner or later는 머지않아 라는 뜻이죠. 우리들 대부분은 관심을 잃게 된다. 우리가 좋아하는 티비쇼에. 우리들은 모든 것에 싫증을 내게 되어 있다. 지루해하고 싫증을 내고 관심을 잃게 된다. The bottom line, 핵심이란 뜻이죠. 핵심은 무엇이다? 우리 인간들은 쉽게 지루함을 느끼게 된다. 그러나 why should this be true? 왜 이것이 사실이어야 하는 것일까? 그래서 this가 의미하는 바는 싫증낸다라는 거죠. 우리는 왜 싫증을 내는 걸까? 그 해답은 lies 있다. 어, buried deep, 깊은 곳에 있다. 우리의 신경세포에. 신경세포들은 디자인되었다. 줄이게끔, 그들의 최초의 신나하는 반응을 줄이게끔 매번마다 그것들이 발생할 때에. 여기서의 they는 stimuli라고 봐야 되겠네. 자극. 우리는 왜 싫증을 내는 걸까? 깊은 곳에 있다. 신경세포에. 신경세포는 만들어졌어. 줄이게끔. 반응을 줄이게끔. 반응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의 신경세포는 반응의 횟수가 늘면 반응의 반응의 세기 줄인다. 어, 반응이 일어날 때마다 계속, 아니 자극이 일어날 때마다 반응의 횟수가 늘면, 반응이 아니라 자극이죠. 어, 미안. 자극의 횟수가 늘면은 늘어날 때마다 반응의 세기는 점점 줄어들게 된다. 어, at the same time, 동시에 이 신경들은 반응을 향상시킨다. 그것들의 어떤 것들? 변화하는 것들에 대한 반응은 세진다. 특히나 어떤 것들? 빠르게 변화하는 것들에 대한 반응을, 변화하는 것들에 대한 반응을, 특히나 빨리 변화하는 것들에 대한 반응은 세진다. 동시에 빠른 변화를 보이는 것들에 대한 반응은 강해진다. 우린 아마도 진화시켰다. 이런 식으로. 왜? 우리의 선조들이 더 많은 생존 가치를 가졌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서 생존 가치가 더 컸다. 무엇으로부터? 관심을 가지는 것으로부터. 어디에 관심을 가져? 이동하는 것, 나무에서. 퓨마와 같은 것. 무엇보다? 나무 그 자체보다. 그럼 여기서 움직이는 것, moving이 의미하는 바는 change가 되겠죠. 변화하는 것들. 나무는 움직이지 않는 것이니까 static, 정적인 것이 되겠죠. 그래서 움직이는 퓨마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 우리의 생존 가치는 어떻게 된다? 늘어나게 된다. 빠른 변화, 여기서는 moving이 되겠죠. 관심을 가지면 생존 가치가 더 크다. 멈추어 있는 것에 우리가 관심을 갖는 것은, 정적인 것들은 우리가 관심을 가져도 생존 가치가 더 크지 않기 때문에 변화가 없으면 지루하게 되는 거지.
지루함은 반응이지. 변화하지 않는 환경에 대해서. Turns down the level of neural excitation. Turn down, 꺼버려. 무엇을 꺼버려? 그 수준, 어떤 수준? 신경의 신남의 수준을 꺼버려. 그리하여서 새로운 자극, 우리의 선조의 어, hypothetical, 좀 우리가 가정하는, 실제로는 있지 않은 퓨마의 위협과 같은 것들이 더 많이 두드러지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지루하게 돼? 왜 지루할까? 바뀌지 않으니까. 바뀌지 않으면 어떻게 돼? 신경의 신남을 꺼버려. 변화하지 않으니까 신경을 꺼버린대. 그렇게 해서 새로운 자극은 움직임이 되겠지? 더 많이 두드러지게 되는 거야. 변화가 없는 환경은 지루함이고, 지루함은 관심, 다른 말로 하면은 신경을 꺼버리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돼, 그렇게 되면은 새로운 자극이 더욱 두드러지게 함. 이것이 신경적으로 동일한 것이야. 어, 현관문을 내 조명을 꺼버리는 거지. 뭐 하기 위해서? 어, firefly를, 반딧불이를 보기 위해서. 그래서 반딧불이는 의미하는 것이 변화하는 것. 그리고 현관문의 빛은, 현관문의 그 조명은 변화하지 않는 것. 앞에서는 tree, 나무, 얘는 앞에서는 퓨마에 해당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변화하지 않는 것에 대한 관심을 꺼버리고 변화하는 것에 관심을 갖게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생존 가치가 더 커졌다. 더 잘 생존할 수 있게 되었다. 라는 내용 되겠습니다.